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입니다. 일 번 뿌리. 자, 그리고 미금입니다. 미금. 일 번 뿌리. 자, 벌브도 깨끗하게 좋네요. 아, 일 번, 일 번은 명명품 미금입니다. 미금. 한 촉에 일치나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그런데 미금이 지금 산반이 지금 요 끄트리에 조금 물려 있고요. 자, 산반이 이쪽에는 좀 없네요. 자, 끄트리에 조금 물려 있고 없고요. 자, 신화에는 봅시다. 신화. 신화는 약간 산반이 묻혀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산반이. 신화에는 어, 저, 미금이 산반이 좀 작습니다. 근데 신화에는 산반이 묻혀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전진의 신화황 보통입니다. 자, 위에서도 보여드리고, 아, 옆에서도 자, 보여드리고. 자, 일 번 명명품 미금 한쪽에 일신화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미금은 어, 산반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게 어, 그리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키아, 키아 보니까 이거 산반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금 이 산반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미금. 이 번 뿌리, 이 번 뿌리 약간 탄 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괜찮네요. 자, 탱글탱글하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단엽입니다. 단엽. 저, 뭐, 신화 때 올라올 때는 유달산같이 노랗게 올라온답니다. 자, 여기도 서반물이 약간 성석성석 있네요. 자, 이 번, 이 번은 단엽, 단엽입니다. 단엽이고, 자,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일 점 오에 넓이는 일 점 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서반이 약간 묻혀 있지요. 서반물이. 자, 이런 식으로 나사는 바글바글 잘 들어가 있고, 장단엽 비슷하게 난초 좋습니다. 완전히. 그리고 이것도 서반기가 약간씩 겉으로 물려 있고요. 이거는 유달산같이, 자, 신화 때 올라와 갖고 이런 식으로 약간 소매를 된다고 합니다. 이거, 이것도 자, 무늬가 이런 이쪽으로 또 좀 조금 조금씩 보시면 있습니다.
유달산같이 그리 올라와갖고 소멸된다고 합니다. 자, 난초는 참 좋은 난초입니다. 단엽에 자, 서반에 올라가갖고 완전 오리지널 나사 빠글빠글한 단엽에 서반에 올라와갖고 소멸된답니다. 아직까지 꽃은 꽃도 아직 못 봤습니다. 자, 이 번 단엽 서반 두 촉에 두 촉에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삼 번 뿌리 깨끗하게 오가져 있어도 깨끗하네요. 삼 번 뿌리. 자, 삼 반 단엽이랍니다. 삼 반 단엽, 삼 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 번, 삼 번은 삼 반 단엽입니다. 삼 반 단엽이고요. 두 촉이고, 두 촉이고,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걸 쟀습니다. 이거, 자, 엄마촉. 자, 엄마촉입니다. 자, 엄마촉에는 약간 삼 반이 묻어져 있네요. 자, 묻혀져 있고요. 자, 여기는 자, 진화촉에 삼 반이 이런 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잘 남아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단엽입니다. 단엽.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십시오. 나사도 있고요. 자, 단엽에, 자, 여기도 삼 반이 이런 식으로 묻혀져 있지요. 삼 반이, 자, 삼 반이 묻혀져 있고, 여기도 삼 반이 묻혀져 있고, 단엽에 삼 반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옆에서도 자, 자, 한쪽은 까랑까랑하고 완전 단엽이네요. 나사도 있습니다. 자, 삼 반은 묻혀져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옆에서도, 자, 삼 번, 삼 반 단엽 두 촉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 뿌리, 사 번 뿌리 깨끗하고요. 깨끗하게 벌벌 있고요. 자, 사 번, 사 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약간 삼 반 중투기도 서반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의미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서반 중툭은 약간 삼반성도 있고 서반도 서반성이네, 서반성에. 자, 이런 식으로. 자, 햇볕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노래지는, 노래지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 번 서반중투 두 촉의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입니다. 오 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삼 반입니다. 삼 반. 오 번, 오 번은 입변 삼 반입니다. 삼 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그래서 빼드릴게요. 자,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황금창인가 그 예명 그 난초고 약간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항, 항색입니다. 항색에 이 엄마촉은 입이 잘렸고요. 이 항색에 이런 식으로 자, 삼반이 딱 서가고 전 입장마다 삼반이 다 들었습니다. 자, 그래 황금창은 아닙니다. 그 항색. 자, 백월도 이런 식으로 딱 접혀져 있고요. 난초는 좋네요. 딱 직엽에 서갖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직엽에 잘 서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오 번 입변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입니다. 육 번, 육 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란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란색입니다. 자, 여기도 노랗게, 자, 노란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고요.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엄청 좋습니다. 짝밴에 이런 식으로. 자, 무늬는 전 입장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란 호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잎도 좋고 잎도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옆에서도. 자, 노란 난초, 노란 중투이네요. 노란 중투. 자, 육 번 중투 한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도 괜찮고 벌브도 괜찮고요. 자, 칠 번 뿌리입니다. 칠 번 뿌리 약간 탄환사 있는 뿌리는 괜찮습니다. 칠 번, 칠 번은 서반 단엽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청 좀 비싸게 주고 사, 샀습니다. 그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서반이 묻혀져 있고요. 백울로 해도 약간 서반이 묻혀져 있습니다. 가쪽으로도 서반이 약간 묻혀져 있고요. 자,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서반이 묻혀갖고 올라오는 난초입니다.
자, 보시면 서반으로 좀 비싸게 줬네요. 또 서반에 이런 식으로 묻혀갖고 올라오죠. 신화, 신화에도요. 자, 서반에 약간 묻혀갖고 난초가 다 있는 난초입니다. 자, 여기 백월에도 이런 식으로 서반에 이런 식으로 약간 물리가 단엽입니다. 단엽. 자, 난초는 참 좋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옆에서도. 칠 번 서반 단엽 두 촉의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팔 번 뿌리도 괜찮네요. 자, 벌프도 괜찮고요. 자, 사피입니다. 사피. 뿌리. 팔 번, 팔 번은 사피입니다. 사피. 세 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 쪽에도 소멸도 한 개도 안 되고, 자, 사피 무늬가 세 촉인데 다 할머니 촉도 여기 보십시오. 소멸이 아예 안 되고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도 사피 무늬 공간도 좀 길짱길짱하게 나왔네요. 자, 소멸이 안 되고 사피 무늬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야, 이거는 사피 무늬가 소멸 안 되고 여기서 또 힘을 받아 갖고 좀 두껍게 나왔네요. 자, 팔 번 사피 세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구 번 뿌리 깨끗하네요. 구 번 뿌리. 자, 항산반입니다. 구 번 뿌리. 구 번, 구 번은 입변 항산반입니다. 진청의 항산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쪽에도 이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항산반이. 자, 이쪽에도 잘 들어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청은 진짜 항산반 들고 청은 뭐 엄청 진청입니다. 자, 산반이 엄청 진청이고요. 전입장마다 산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 전입장마다 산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신화 쪽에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입장 다 산반이 항으로. 자, 전면 산반 같이 완전히 들어가 버네요. 신화, 신화 때는. 자, 속에서도 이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산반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먼지 진청에 항산반입니다. 난초는 좋네요. 구 번 입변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열 번 뿌리도 자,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게 않고 벌브도 깨끗하고요. 자, 항색 중투입니다. 중투 입변의 중투입니다. 열 번, 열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중투가 입변에 까랑까랑 중투입니다. 자, 자, 항, 항색이 싹 들어가 있죠. 약간 붉은색이 나는 중투네. 이거 보십시오. 엄마 촉이고요. 지는 신화촉. 이런 식으로. 자, 난초는 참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중투가 진짜 색깔도 좋고 밴도 까랑까랑한 밴에 한쪽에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 보십시오. 무늬가 잘 들어가고 옆 밴도 딱 이런 식으로 어, 저 배골도 있고요. 난초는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밴도 까랑까랑한 입밴입니다. 자, 열 번 입밴 중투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